안녕하세요. 김정민입니다. 자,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? 고령화 시대를 맞이하면서 많은 시니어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전문가의 지도가 아닌 영상만을 따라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과 실제 부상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니어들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는 이유는 유튜브에는 다양한 운동 영상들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비용 부담 없이 언제 어디서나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분명 큰 장점인데요. 특히 시니어분들은 헬스장 방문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 집에서 영상을 통해 운동하는 것을 선호하시기도 합니다. 하지만 유튜브 영상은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력 수준을 반영하지 않습니다. 시니어들에게는 관절 건강, 균형 감각, 심폐기능을 고려한 맞춤형 운동이 필요한데 영상 속 운동은 이를 고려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. 예를 들어 시니어분들이 무리하게 스쿼트나 런지를 따라하다가 무릎에 큰 부상을 입는 사례가 있습니다. 또한 무거운 물건을 드는 동작을 잘못 수행해 허리 통증을 호소하거나 스트레칭 시 어깨를 무리하게 움직여 탈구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. 시니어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 운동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. 첫째, 자신의 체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해야 됩니다. 둘째, 과격한 동작보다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셋째, 가능한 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적합한 운동을 추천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은 좋지만 올바른 방법을 따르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만을 맹신해 잘못된 자세로 운동을 지속하면 만성 통증이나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시니어분들은 특히 근력과 관절의 유연성이 젊은 층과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체계적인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유튜브 영상은 운동을 시작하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시니어분들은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제대로 된 운동 방법을 통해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
영상을 통해서 따라하는 형태의 운동, 참 아무 집이나 거실이나 참 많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큰 장점입니다. 하지만 개인에게 맞춰진 어떤 전문적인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특히 나이가 많은 시니어 분들에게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주의하시고요. 가급적 전문가의 어떤 지도를 받으시고 개인에게 맞는 운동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